사무엘상 16장 말씀인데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님의 임재를 통한 성령 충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으로 크게 감동되어 성령 충만하게 되었다는 말씀인데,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임하시고 다윗에게 크게 감동되어서 이를 통하여 다윗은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여호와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 충만한 것은 여호와의 은혜죠. 여호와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 충만함에 대해서 한 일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아버지께서 주실 선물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어라. 이렇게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아버지께서 주시는 선물은 뭐였습니까? 120명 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기에 전혀 힘쓰고 있을 때에 그 기도 가운데 여호와께서 성령, 여호와의 영, 거룩한 영, 성령으로 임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된 사건이죠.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700년 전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이렇게 여호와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시는데, 여호와의 말씀은 참이요 진리이기 때문에 참 예언이고 참 예언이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정하신 때가 되니까 여호와의 방법으로 이 모든 말씀을 이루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세상의 역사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 보면은 왜 다윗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감동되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는 이가 그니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사울왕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것이죠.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선하는 그런 일을 통해서 기름을 부은 다음에 여호와의 영이 이 다윗에게 임하여 크게 감동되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된 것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름을 부었죠. 온몸이 기름을 통해서 이것은 구별, 성별, 정결, 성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사람으로 쓰시기 위해서 먼저 하신 일이 뭐냐면 성별, 거룩하게 구별, 구별하시고 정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성결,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너는 이새의 집에 가서 그의 아들들 가운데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사울이 이를 알면 나를 죽이겠나이다 하니까 여호와께서 너는 제사 지내러 베들레헴에 가고 그곳에서 제사 지낼 때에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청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제사 지내러 가서 그 제사 지낼 때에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초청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7명의 아들과 이새가 그 제사에 참여하게 되는데 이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정결하게 해야 되잖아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깨끗하게 단장을 하고 이 초대에 응한 것이죠. 일반 초대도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또 단장을 해야 되지만은 제사의 초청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이 오니까 사무엘이 보기 어떻습니까? 아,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이렇게 합니다. 엘리압을 보니까 그 용모와 키가 대단한 거죠. 사무엘 선지자 보기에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울 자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사울이 보기에는 이 엘리압이 기름 부어서 세울 왕이죠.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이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뭐라고 합니까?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그러면서 덧붙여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외모를 볼 수밖에 없는 사무엘. 왜 그렇습니까? 중심을 볼 수 없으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외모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 외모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아시고 중심을 보시고 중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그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구약 시대는 제사고 신약 시대는 예배인데 예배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엎드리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몸을 낮추되 최고로 낮춰서 여호와를 가장 높여드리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엎드려서 자기를 가장 낮추고 여호와를 가장 높여드리는 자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주를 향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것이 예배하는 자죠. 전심으로 주를 향하는 자. 예배 시간에 우리가 전심으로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해서 모든 마음을 다 쏟아 부어서 여호와를 향하는 자, 여호와를 사모하는 자, 은혜를 사모하는 자, 말씀을 사모하는 자, 그 사람에게 크신 능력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 보면은 엘리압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그랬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봐서는 안 됩니다. 외모만 봐서는 안 됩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용모와 키를 보고 사람의 외모를 보면서 판단할 수밖에 없고 또 판단하면서 잘못된 결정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외모를 보지 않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그 여호와께 기도하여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결단하고 결정할 때에 그것은 우리의 뜻과 계획으로 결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뜻과 계획으로 결단하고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결단과 결정은 틀림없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일이고 기뻐하실 일이고 여호와께서 그 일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아비나답이 오는데 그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세 번째 삼마가 오는데 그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 엘리압을 보고 아비나답을 보고 삼마를 보았는데 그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았는데 이들은 왕으로 세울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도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하냐가 중요해요. 사람 보기에 어떠하냐? 사무엘 선지자의 보기에 어떠하냐? 그의 아버지 이새의 보기에 어떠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보기에 어떠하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어떠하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죠. 7명의 아들이 다 지나갔는데 이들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자, 택하지 않았는데 그 앞에 반복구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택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여호와시죠. 왕으로 택하시는 분도 여호와세요. 주님의 영광스러운 일, 구원의 큰 일에 쓰임받도록 하기 위해서 택하시는 분도 여호와세요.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는 분도 여호와시고 또 우리를 택하셔서 직분을 맡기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도 여호와세요. 여호와께서 중심을 보시고 여호와께서 택하시고 세우셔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에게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 외에는 아들이 없느냐? 예, 막내가 있는데 양을 지키나이다 그랬어요. 막내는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천덕꾸러기 신세가 된 거죠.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낮에는 춥고 저녁에는, 낮에는 덥고 저녁에는 아주 추운 지방이잖아요. 그리고 동물도 식물도 살기에 아주 척박한 땅입니다. 그리고 물이 귀하고 물이 없고 물은 생명인데 그곳에서 얼마나 고생이 심하겠습니까? 또 씻을 수가 있습니까? 마실 수가 있습니까? 제대로 먹을 수가 있습니까? 잠자리가 편하겠습니까? 양을 치는 것이 보통 일이겠습니까? 그 더위에, 그 추위에, 또 악한 짐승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 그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 들였다가 아침이 되면 방목해 가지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서 마음껏 뜯어먹고 마음껏 마시도록 해야 되잖아요. 저녁 해가 지면은 그 양들을 다시 우리에 한 마리도 빠짐없이 다 우리에 들게 해서 저녁에 그 양들을 지켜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고생할 수밖에 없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막내를 들에서 양을 지키게 했다는 거예요. 양을 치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를 데려오라 이렇게 말하고 그 막내인 다윗이 오니까 여호와께서 뭐라고 합니까? 이가 그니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 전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사울왕에게 여호와께서 자신에 맞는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나이다 그랬는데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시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외모가 아니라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맞는 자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여호와의 마음에 맞는 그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 이스라엘 왕으로 예비하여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예선하셨다는 거예요. 그 후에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용모와 키를 보고 판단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외모를 보고 판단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람은 용모와 키를 보고 사람은 외모를 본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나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죄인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나를 보실 때, 우리의 중심 나의 중심을 보실 때에 그래도 너는 내 마음에 맞는 자구나. 내가 너를 택하고 너를 세워서 너에게 직분을 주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큰일, 구원의 큰일을 감당하게 하리라. 작은 소자들을 섬기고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하도록 하리라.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삶을 항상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나는 여호와 앞에 있다. 여호와께서 함께하고 계신다. 여호와께서 임재하시고 여호와의 영으로 함께하고 계시고 나는 여호와와 동행하고 여호와의 말씀 안에서 살아감으로 여호와의 영으로 크게 감동되어 성령 충만한 자가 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고 이 직분을 감당할 때도 성령 충만하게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다윗을 택하시고 들어 쓰신 것처럼 우리를 나를 택하시고 들어 쓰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과 능력과 승리가 드러나는 그 일에 쓰임받게 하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과 능력과 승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고 주님의 영광과 능력과 승리 가운데 동참할 수 있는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은혜죠. 이것이 뭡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복입니다. 이것이 뭡니까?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과 생명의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그를 이미 버렸노라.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다윗처럼 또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하고 여호와의 마음에 맞는 자, 외모만 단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단장하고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되는, 그래서 결국 겉사람은 후패하지만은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우리가 되어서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되고 주님께 쓰임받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